자, 하나님 말씀 함께 봅시다. 창세기 35장 10절입니다. 창세기 35장 10절 말씀. 자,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합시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아멘. 자, 유명 인물들의 삶을 기록한 이 전기를 보면 대부분 그 사람들의 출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 사람의 가정 환경은 이러저러했고 당시의 시대상은 저러던 중에 태어났다. 이것은 한 사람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이 이해돼야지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성경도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크게 다르지가 않죠. 이 마가복음에만 예수님의 출생에 대한 기록이 잘 없을 뿐이지, 마태복음에는 아브라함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계보를 기록하기도 했고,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어떤 전후의 상황들, 주변인들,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도 많이 등장하고요. 요한복음은 아예 이거 예수님 태어날 당시가 아니라 태초부터 예수님께서 말씀이 계셨다라고 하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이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시란 그 기원에 대해서 말을 해요. 이렇듯 성경은 어떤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다양한 방면으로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창세기 1장 1절에서도 보면 어떤 하나님의 기원에 대해서 전혀 설명하지 않고 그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를 선포하고 있고, 또 영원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셨던 하나님께서 세상과 인간을 창조하셨다. 단순히 이렇게 선포를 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가장 큰 목적은 사랑이고, 또 자신이 만든 인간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을 인간의 창조의 목적으로 삼으셨어요. 하지만 어떤 기계적이고 피상적인 그런 관계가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셨기 때문에 인간을 어떤 생각하는 존재, 인성을 가진 존재, 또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드신 거죠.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졌다는 것은 어떤 일을 할 수도 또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지만 또 다른 면을 보면 어떤 선택을 하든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런 자유의지와 또 선택과 또 책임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선악과 사건이죠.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거나 먹지 않을 수 있는 어떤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는 어떤 순종의 결정이고, 또 따먹는 것은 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고 선택하는 거예요. 순종하면 영원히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영원히 죽게 된다는 그런 책임을 져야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명령하셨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명령하시지 않으셨어요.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를 다 먹을 수 있으되 오직 한 나무의 열매만은 먹으면 안 된다. 오직 하나의 기준만을 정해놓으시고 모든 것을 다 허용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너희가 나를 떠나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악과 자체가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자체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자체가 인간에게 어떤 파멸을 가져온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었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이 됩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벗어나서 독자적인 삶을 살기 시작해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어떤 죄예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정의하고 있는 죄의 개념이 상당히 독특하죠. 관계가 깨어진 게 죄. 하나님을 떠나서 혼자 독자적으로 살아가는 게 죄. 이것이 죄니까 이게 얼마나 참 특이해요. 근데 인간이 그 죄에 한없이 무력한 존재인 것도 또 특이해요. 그냥 관계 깨졌을 뿐인데 인간은 그것 때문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참 특이한 것 같아요. 인간은 그 수많은 역사 가운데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그 어느 누구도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내지 못했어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았던 사람들도 주 앞에서는 무기력했을 뿐이에요.
우리도 다를 바가 없어요. 죄를 지은 아담이라는 한 사람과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그 깨어진 관계 때문에 우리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 이 사실을 보면 이 사람이란 존재가 얼마나 불완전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센 척하고 강한 척하고 나는 괜찮아 그렇게 말한다 하더라도 정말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게 성경의 입장이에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지구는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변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대프리카도 사람이 살 수 있는 썩 좋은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었을 때 2017년을 회상하면 아, 그때가 정말 시원했는데 뭐 이런 날이 오게 될 수도 있어요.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환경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는, 정말 모든 것들 하나, 정말 여러분들 옛날만 하더라도 모여서 정말 작은 병 하나에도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극복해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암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조기 발견만 되면 많은 병들이 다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정말 자연조차도 사람들이 어찌할 수 없는 자연조차도 좀 하나씩 하나씩 조금이라도 극복을 해나가고 있는 모습. 그런 것들을 보면 정말 사람이라는 존재는 위대한 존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 앞에서는 불완전하고 무기력한 존재일 뿐이라는 것이 정말 우리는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펴봤던 이 야곱이란 인물, 야곱의 삶도 크게 다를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야곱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뭐든지 다 얻을 수 있는 존재. 정말 야곱을 보면 정말 대단하잖아요. 편의점 알바 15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차지할 정도로 정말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다가 아, 내가 정말 이렇게 할 수 없는 존재구나. 하나님과 씨름을 하면서 아, 내가 정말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나의 불완전함을 이겨낼 수 없는 존재구나. 이것을 깨달으면서 쟁취의 삶이 아니라 은혜의 삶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씨름을 하고 난 다음에 정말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땠어요? 지난주 말씀에서 봤듯이 야곱은 자신을 죽이려던 형 앞에서 다시 한번 무기력하고 두려움에 떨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잖아요. 그런데 하지만 또다시 야곱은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형에게 달려나갔어요. 먼저 자기의 아내들과 자식들을 앞에 보냈던 야곱이 이번에는 모든 사람들을 제쳐두고 형에게 뛰어갔던 야곱. 형과의 화해 후에 드디어 야곱의 인생에 처음으로 평안이라는 단어가 등장했죠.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을 다시 한번 축복하시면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약속이 야곱을 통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형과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축복해 주셨고 약속해 주셨고 정말 이제 야곱은 진짜 평안한 삶을 살면 되잖아요. 이제는 진짜. 그런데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얼마 후에 그토록 사랑했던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어요. 그리고 또 얼마 후에, 얼마 후는 아니죠. 좀 한참 후에 애지중지하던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실제로는 요셉의 형들이 애굽을 악한 짐승에게 요셉이 찢겨 죽었다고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야곱은 그렇게 쟁취를 하며 장취했던 라헬을 통해서 낳은 요셉이 죽은 걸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세월이 흘러서 요셉은 총리로 살아가던 중이었지만 야곱과 그의 가정은 심각한 기근을 겪으면서 먹을 양식이 다 떨어져서 먹을 게 없어서 죽을 지경이 되었어요. 이것을 계기로 야곱은 죽을 줄만 알았던 요셉을 다시 만나는 기쁨을 누리죠. 요셉은 애굽의 바로를 통해서 자신의 가족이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땅을 얻었고 야곱은 아들들에게 축복을 해요. 아, 정말 이제는 너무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그 다음에 바로 야곱이 죽었다고 말해요. 여러분, 정말 야곱의 인생이 어떤 것 같아요? 야곱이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살았던 순간이 과연 얼마나 됐을까요? 요셉을 다시 만나서 애굽으로 갔을 때가 130세였어요. 130세.
130세가 돼서야지 아, 요셉이 살아있구나. 그리고 147세에 죽었다고 해요. 생각해보면 정말 야곱이 평안한 삶을 살았던 것은 이 말년 딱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모르죠. 죽기 직전까지도 아마 야곱이 마냥 평안하게 살았을지 없었을지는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성경에서 보여주는 것은 정말 이 말년, 죽기 전 꼬부랑 할아버지가 됐을 때 딱 그 정도였어요. 야곱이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형과 싸우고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나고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떤가요? 야곱의 삶도 정말 파란만장하고 굴곡이 많잖아요. 당연히 우리는 야곱과 같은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이 전혀 들지 않겠지만 그래도 보면 야곱의 삶이 우리의 삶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어떤 쟁취하는 삶을 벗어나서 은혜의 삶을 살게 되었고 드디어 야곱이 평안하였다는 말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죽는 순간까지도 우여곡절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던 중에 평생 한 번도 고민하지 않았던 이 목회의 길, 목사가 되어야 하나 말아야 되나, 아이고 오랫동안 고민을 하던 중에 큐티 본문이 창세기였거든요. 그때는 어떤 요셉 이야기에 마음이 많이 가서 요셉을 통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가기도 했었는데, 그 전에 야곱 이야기를 보면서 정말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했어요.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숙제. 자, 하나님은 이제부터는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라고 하셨잖아요. 속이는 자라는 뜻의 이름의 야곱이 아니라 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좀 은혜 받고 축복받는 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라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후에 야곱은 이스라엘로 불렸을까요? 아니에요. 그렇다면 계속해서 그냥 야곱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말씀을 보면 어떤 때는 야곱이라고 불렀다가 어떤 때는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계속 큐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상한 거예요. 어떤 때는 야곱이라고 하고 어떤 때는 이스라엘이라고 하고.
근데 정말 궁금하니까 이게 야곱이라고 부를 때는 어떤 어떠한 경우와 상황이 있을 것 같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때는 어떠어떠할 것 같다. 그 패턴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매일매일 보면서 어떤 패턴을 찾아봤는데 어떤 패턴이 없어요. 몇 가지 책들을 찾아봐도 그와 관련된 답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그럼 도대체 뭐지? 막 그러다가 그때 이제 목사님한테 물어봤는데 그 목사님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패턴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 인생이다. 이거였어요. 어떤 때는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대로 속이는 자, 그의 삶의 모습처럼 쟁취하는 모습으로, 또 어떤 때는 은혜의 삶으로 살아갔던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야곱이었다가 이스라엘이었다가, 쟁취였다가 은혜였다가, 오르막이었다가 내리막이었다가, 밝은 빛이었다가 어둠이었다가, 웃음이었다가 눈물이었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더라는 겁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다시 이스라엘에서 야곱으로. 성경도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야, 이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불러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계속해서 어떤 이스라엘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여전히 야곱의 모습을 가진 채 살아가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 어떤 이야기를 듣고 정말 그런 것 같다라고 난제가 풀렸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동시에 너무 씁쓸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죄에 묶인 인간이란 존재가 이럴 수밖에 없는 거구나. 이렇게 불완전하구나. 바로 조금 전에 어떤 최고의 행복과 기쁨으로 좀 날아갈 것 같은 어떤 그런 기분이 들어올라가도 바로 잠시 후에 아주 작은 사소한 것 하나로 내 마음이 모두 다 무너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존재구나. 그래도 나는 절대로 완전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그때만큼은 참 자유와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으니 그래도 주님 안에 있을 때 내가 죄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목사님 20대 후반이었거든요. 20대 후반이 목사님이 평생 가장 많이 이제 가파르게 성숙하고 깊어질 때였어요. 이런 깨달음을 주시니까 상황과 환경은 바뀐 것이 없어도 내 삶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변하고 모든 것들이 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고 그렇게 하면서 내 인생이 바뀐 것이 아니라 그냥 생각 하나, 마음 하나, 이거 하나만 바뀌어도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냥 막연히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는 거야. 그렇게 좋은 일, 나쁜 일이 교체되면서 사는 것이 인생이야. 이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삶이 깊은 고민과 불투명한 어떤 미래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거하고 나에게 주신 비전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간다면 내가 죽는 순간까지도 내가 정말 미소 지을 수 있겠구나. 내 삶을 돌아봤을 때에 정말 굴곡진 삶이었지만 그래도 마지막 순간에는 내가 기쁘게 주님 곁으로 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매일 매 순간을 쟁취의 삶이 아니라 은혜의 삶으로 살아가야지. 너무나도 멋진 생각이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내가 정말 이 방학 동안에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내 삶을 다시 한번 살아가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는 이제 목금토 고등부 수련회로 끝났지만 이 청년쌤들은, 에바다 쌤들은 목금토 주일 월화수목 수련회 계속 했거든요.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거의 강행군을 했으니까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에바다 수련회가 아침 먹고 강의, 점심 먹고 특강, 저녁 먹고 집회 이랬다던데 우리 고등부 수련회 그렇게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이 목사님이 싫어요. 그건 어쨌든 그런 걸 보니까 일주일 동안 그렇게 산 걸 보니까 막 되게 힘들었을 거잖아요. 그런데도 그 가운데서 그래도 은혜를 주셨으면 내가 정말 정말 제대로 살아봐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너무나도 멋지고 귀한 생각이지만 어쩌면 이것조차도 우리의 욕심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히려 내 삶에 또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것 정말 평안한 삶이 아니라 계속해서 또 야곱이 겪었던 그 굴곡진 삶을 더 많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 있을지라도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이런 굴곡진 인생이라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사실 더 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또 어쩌면 우리 현실과 더 가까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잖아요. 우리 뭐 꽃길만 걷자. 우리는 싸우지 말고 늘 행복하자. 내가 너 눈물 흘리지 않게 해줄게. 정말 좋은 의미로 사용하는 말일 수도 있는데 정말 진심으로 야, 내가 너 꽃길만 걷게 해줄게. 이 말만 하는 사람은 정말 인생을 모르는 사람이죠. 특히 우리 여학생들 어떤 머스마가 샤방샤방하게 와가지고 싹 웃으면서 꽃길만 걷게 해줄게 <laughs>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 뭐 혹하지 말고 정말 거기에 혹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혹하지 말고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 보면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네가 정말 인생을 모르는 어린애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진짜 멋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지금 자기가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이나 어느 곳에 있든지 그 굴곡진 삶, 자기의 위치, 그곳에서 주는 어떤 의미를 깨닫고, 이 오르막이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 내리막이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 그곳마다 나에게 주는 내 삶의 의미를 깨닫고 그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는 삶. 그리고 오르막길이 있다면 언젠가는 내리막길이 있다는 그 마음, 그것에 대해서 대비하고, 내리막길이 있다면 다시 오르막으로 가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삶. 그렇게 그 삶을, 자기의 인생을 그때그때에 맞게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정말 멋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정말 내가 너 결혼하면 정말 한 번도 안 싸우고 눈물 안 흘리게 해줄게, 그렇게 말하면서 프로포즈하면 당장 그 프로포즈 받으면 안 돼요. 네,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그 사람 불행이, 눈물과 아픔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네. 아유, 뭐 여러분들이 뭐 이 말 한다고 알겠냐마는 <laughs> 정말 그래요, 여러분들. 네. 정말 누가 사귀자고 대시를 해올 때에도 아, 너 정말 행복하게만 해줄 거야 라고 말하면 당장 됐거든이라고.